종이 다 다르다 보니까 노는 형태라든지 성격 이런 것도
네.
다 다르죠?
다 이게 조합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
완전 달라요.
근데 내가 생각할 때 누나는 여기에서 늘면 늘었지 안 줄어들 것 같은데?
예.
이게 형님 봐봐요. 형님도 안 줄어요.
여섯 마리에서 8마리 사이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.
거기서 만약에 한 마리가 또 빠지면 뭔가 허전하다?
빠지면 다 뭐 허전해.
<laughs> 아, 근데 점점 그 입양하는 시기가 짧아지네요?
그렇겠죠? 응.
입양하는 시기가 짧아지네요? 짧아지네요?
멀쩡히 놀다가 옆에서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쉬하고 막 좋다고 머리 빗어주는데 그걸 보고서 쉬하고 그래요?
아니, 개념이 없어서 그래야지. 아주 어려가지고.
<laughs> 그랬죠?
별 의미는 없을 거예요, 이제. <laughs> 얘가 지금 몇 킬로? 한 30킬로 넘지 않을까요? 35?
몰라, 안 줘봤어.
훨씬 더 클 거예요, 누나.
수술했는데도?
아이구야, 쟤 3살까지 커요.
아, 도대체 무슨 종인가요, 얘가?
아끼다 하고 보더콜리?
보더콜리?
거의 칸갈이라고 해요, 칸갈.
오, 엄청 커요. 땅 파는 거 장난 아닌데 어떻게 해야 돼요?
나 아니야, 그냥 원래 그래요.
아, 이러다가 반대편, 지구 반대편 가겠어요. 하도 파갖고 지구 반대편으로 가겠다고.
<laughs>
너무 파갖고. 집도 다 물어갖고 아주 살벌하게 아작내놨어요.
장난기 많구나. 운동 많이 시켜야 돼.
별의별 걸 다 물어놨어.
운동 많이 시켜야 돼.
어떻게 시켜? 무슨 운동 시켜야 돼요?
줄 매고 나가서 뛰어야죠.
산책? 신기하다.
자전거 타고든 킥보드를 타고든 달리기든.
아, 그냥 풀어놓으면 안 돼.
그죠?
그냥 풀어놔도 안 되고?
이거 좀 달라요.
아, 그렇죠.
이제 런닝머신하고 조깅하고 좀 다르듯이 좀 달라.